이번 시간에는 지수함수 단원에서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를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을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산술기하평균이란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클 때 a 플러스 b라는 값은 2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음을 의미하는 게 산술기하평균이고요. 등호는 a와 b가 같을 때 성립합니다. 자, a가 0보다 크고 a가 1이 아닐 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, ax라는 지수값은 항상 0보다 크고 a의 마이너스 x라는 지수값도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a의 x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는 2 루트 ax a의 마이너스 x가 되고 요 값은 이제 여기는 지수가 a의 0승에서 1이 되기 때문에 2와 같습니다. 즉 내가 ax 플러스 a 마이너스 x를 산술기하 평균을 적용했을 때 2보다 커지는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함수 y는 2의 x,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의 그래프와 x는 k의 교점을 각각 pq라고 할 때 pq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고요. 자, 일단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y는 2x의 그래프를 그려주면 0,1을 지나면서 증가하는 y는 2의 x의 그래프고요. 자, 요 그래프를 정리를 해주면 y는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고, 자, 이 y는 2x의 그래프에 비교해 봤을 때 x 대신에 마이너스 x, y 대신에 마이너스 y가 됐기 때문에 원점 대칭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이 그래프를 원점 대칭시켜주면 요렇게 생겼고, 요 그래프의 이름이 y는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가 됩니다. 여기서 직선 x는 k라고 했기 때문에 x는 k다라고 적어주면 요 좌표가 k, 2의 k가 되고 요 좌표가 k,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k가 되고요. 자, 여기에 있는 이 각각 점을 pq라고 했기 때문에 pq라는 이 선분의 길이는 여기서 요걸 뺀 게 되겠죠. 2의 k승 마이너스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k승, 즉 2의 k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k승이고요. 자, 2의 k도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고요. 0보다 크고요. 그 다음 2의 마이너스 k도 0보다 큽니다. 그 0보다 큰 두 실수에 대해서 우리는 합을 줬을 때 산술기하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루트, 자, 둘이 곱하면 2의 k승 곱하기 2의 마이너스 k승이요. 이 값이 1이 되면서 얘는 2가 되겠죠. 즉 이 값은, 즉 pq라는 선분의 길이는 최소값을 2로 갖습니다.